레이즈?
헤븐에
어, 야, 셋, 내려갔다, 한 번 내려갔어.
밀고 나가던가, CT.
아니, 씨발, 뭐야?
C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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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T. 인포.
저기
씨발. 레이저.
충격 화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숏닥!
이거 아니야? <laughs> 이거 아니야?
야, 뒤에 조심해, 뒤에 조심해.
겁나 웃기네.
이래 보고 있을게.
시야 확보 중.
비콘 있어?
적을 발견했다.
오, 있다. 안녕하세요?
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어?
안녕하세요? <laughs>
몰랐다고? <laughs> 아니, 씨발.
안녕하세요?
셰리프 어디?
아,
없어, 없어.
거기. 어, 그래, 그래, 그거 맞아.
없어, 없어.
나이스.
오,
바람이 네 검을 인도하고 또 내
아, 존나 웃기네, 씨발.
아,
아, 진짜 강의 때 가만히 존나 웃었네, 여기, 씨발. 좀, 아!
여기야.
씨.
짝.
아이, 앞에서 그러고 있으면은 죽이고 싶잖아. <laughs> 나 안 봤어.
근데 씨발 내가 처맞고 있는데 씨발 화살 들고.
그러니까.
<laughs>
<laughs> 아니, 심지어 저 보이고 나서 숏각 들었어.
네.
아, 진짜 존나 웃기네, 씨발.
내가 씨발 그 새끼 머리 안 때렸어 안
아니, 나 안 보잖아.
형아, 나
뒤졌을 거 아니야.
나 안 보잖아.
이거 파라노이아 이쪽으로 해줄게.
아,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.
어.
매 출동.
앞쪽을 정찰.